시편 22편을 보시면서 아마 여러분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기억나시는 말씀이죠. 십자가상의 예수님의 가상 7언으로 알려져 있는 네 번째 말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말씀이 오늘 1절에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래서 22편의 전체적으로 많은 부분이 메시아의 고난을 예언하고 메시아에 대한 시락에서 우리에게 잘 알려진 시입니다. 근데 원래 이 시가 쓰여질 당시는 다윗의 탄식, 개인적인 탄원, 그런 기도문이었죠. 다윗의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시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을까? 여러분 1절을 보시면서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어떤 상황을 표현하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 내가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시는데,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신데, 여러분 우리가 내 아버지, 내 어머니, 내 자식, 나의 하나님 할 때 그 표현은 어떤 표현이에요? 정말 가까운 표현이에요. 가장 밀접한 관계. 나의 하나님이셨는데 지금 하나님이 나로부터 너무 멀리 계십니다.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는데 나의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이 너무 멀리 계신 것 같아요. 왜요? 정말 그렇게 나의 하나님이라고 늘 가까이 계셔서 기대고 의지하고 부대끼며 살아왔는데 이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너무 소원해진 것 같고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듣지 않은 것 같다, 그 말이죠. 그래서 2절에 보면 좀 더 깊이 나아갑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밤낮으로 부르짖어 봤어요. 근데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거예요. 아무 응답이 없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이제 회고해 보면 3절입니다. 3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지금 내 상황이 하나님은 나를 너무 멀리 하시는 것 같고 침묵하시고 부재중인 것 같고 숨어버리신 것 같고 답답한데, 이스라엘을 생각한 거죠. 내 민족을 생각, 우리 공동체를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 찬송 중에 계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 찬송 중에 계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 예배 공동체 가운데 찬양 중에 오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이제 그 하나님을 의뢰합니다. 4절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오늘 우리 장로님 기도하시면서 교회가 세워지는 장면에 그 역사적인 의미를 회고해 주셨는데 의미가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시인은, 다윗은 역사 속에 하나님이 우리 민족 안에, 우리 공동체 안에 역사해 주신 그걸 상기시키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찬송하고 우리 조상들이 주님을 의뢰하고 또 의뢰하였더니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건져주셨던 우리 하나님, 그분을 생각한 거예요. 나와는 너무 멀리 떨어진 것 같고 나는 지금 하나님의 침묵 가운데 힘들지만 하나님은 주를 의뢰하는 우리 민족을, 우리 공동체를 외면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5절입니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 의뢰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을 구원해 주셨던 우리 하나님, 나의 하나님 기억하고 있는 거죠. 지금 나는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이 외면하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침묵한 것 같아요. 그런데 다윗은 그런 와중에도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6절부터는 좀 상황이 더 어둡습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대적들이 그를 경멸해요. 시인의 마음이 또 다시 무너져요. 너무 멀리 계신 하나님, 나와 떨어져 있는 하나님을 생각하다가 조상들을 생각하고 공동체를 생각하고 찬송하면서 회복하는 것 같았는데 또 원수들의 비방 가운데 마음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무너져 가는데 벌레 취급을 당합니다. 그리고 정말 이제는 이웃들의 지금 상황은 너무 힘드니까 따뜻한 배려가 필요하고 공감이 필요하고 돌봄이 필요하고 위로가 필요한 이 순간에 비웃음이 옵니다. 멸시가 옵니다. 조롱이 옵니다. 그들이 벌레 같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하죠?
그가 여호와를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래, 네가 하나님 믿는다 했잖아. 네 하나님 너를 도와주실 거야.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며, 하나님을 믿어봤다며, 하나님이 너를 뜬다며 조롱하는 거예요. 비웃는 거예요. 6절에서 8절 상황은 더 자신을 좌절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하나님을 향하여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의 고백이겠죠. 9절입니다. 9절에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습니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라 그거죠. 무슨 말이에요? 내가 태어날 때 나를 받아주시고 어머니의 젖을 먹도록 도와주셨던 하나님이 나의 친아버지와 같은 분입니다. 나의 친아버지와 같은 그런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아니, 조상들을 생각하고 힘을 얻었는데 주변에서 네 하나님이 어딨냐, 벌레 같은 놈, 아니면 네가 예수 믿는 다음에 조롱하고 할 말이 없어요. 하나님은 침묵하시죠. 답답해요. 무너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다시 나는 누군가를 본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셨어요. 나를 태어나게 하신 게 하나님이에요. 내가 엄마의 젖을 먹게 하신 이가 하나님이에요. 이 땅에 나를 보내신 이가 하나님이라는 이 사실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이렇게 나갑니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란 10절입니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다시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나오죠. 하나님 그렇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나는 주님께 맡겨진 사람입니다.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셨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 내가 낙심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이 내게 새로운 용기를 줄 수 있는 것은 그 하나님 때문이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와줄 자가 없습니다. 힘듭니다. 환난이 왔어요. 그런데 주변을 봐도 도와줄 사람이 안 보여요. 오히려 조롱해요. 비웃어요. 비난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야 됩니다. 제발 멀리하지 마옵소서. 이렇게 나가면서 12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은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자신의 상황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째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탄식하다가 탄원으로 나가는데요. 여러분, 오늘 이 시편을 읽어보시면 주로 이런 식입니다. 내가 너무 고난 가운데 힘듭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다시 고백을 해요. 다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너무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이런 순서로 이어지는 것을 보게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현실 속에 살아가면서 때로는 이런 경우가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up and down이란 말을 들었죠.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시편을 강의하면서 여러분에게 제가 계속 강조하고 몇 번 반복한 말씀, 꽃길만 걷는 인생은 없다. 항상 좋은 일만 되는 인생은 없다. 오르막도 있고 내리막도 있다. 오르막이 있을 때 그러므로 겸손해야 돼. 내려갈 때는 정말 하나님 앞에 절대 신뢰하고 포기하지 말고 좌절하지 마라. 낙심하지 말아라. 누구에게나 경우의 정도는 차이가 있을 수 있을지 몰라도 up and down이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이게 인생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 다윗은 그런 것을 솔직하게 고백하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내가 올라갔다가 저 깊은 수렁에 빠질 때 심리적으로도 황폐해버려요. 마음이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여러분 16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여러분, 이것도 십자가상 예수님의 모습의 한 부분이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말하는 거죠. 개들이 둘러싸고 있는 그런 상황, 정말로 모든 것이 황폐되고 사회적으로도 기댈 곳이 없어요. 도움을 받아야 할 상황인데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길이 안 보이는 거죠. 그런데 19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게서 구하소서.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하나님, 정말 어려운 상황이지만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습니다. 들소의 뿔에서 나를 내게 응답하셨습니다. 나를 내게 응답하셨다는 말을 써가시면서 계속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자신의 간구가 이미 하나님이 들으셨고 응답됐다는 것을 믿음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감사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감사의 시로 나가는 거죠. 여러분 22절을 보십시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하나님께 감사하자는 겁니다. 구원하신 하나님을 감사합니다. 주님을 내가 찬양하고 회중에 주님을 찬양하도록 권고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확신한 가운데 미리 그분을 찬송할 수 있는 자신을 향하여 함께 공동체가 기쁨을 나누고 찬양하자는 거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아, 야곱의 자손들아, 이스라엘의 자손들아. 어떻게 해요? 개인에서 공동체로 국가로 이어지면서 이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자, 함께 찬양하자. 지금까지 위협하는 적들에게 둘러싸여 있었던 자신의 그 상황이 이제는 주변에 적들이 있었는데 예배 공동체가 함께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함께 주님을 찬송해요. 그동안 주변에 도리가 되었어요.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조롱하고 비웃고 무시하는 이들 가운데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함께 주님을 찬양하면서 그 예배에 찬양하면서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나아갑니다. 그리고 여러분 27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 이제 끝부분에 가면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공동체 안에 나아갑니다. 더 확대돼 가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 야곱의 자손, 이스라엘 자손, 거기서 어디까지 나가는 겁니까? 이제는 지금까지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서 모든 족속에게, 회중에게, 신앙 공동체에게, 땅의 모든 끝이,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모든 온 열방에 있는 자들이 다 주님 앞에 나와 찬양하는데 더 깊이 나가면 10절에 30절에 뭐라 하죠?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의 주를 전할 것이며 와서 그의 공의를 태어날 백성에게 전하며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후손들까지 확대됩니다. 태어날 아이들에게까지 백성들을 끌어옵니다. 무슨 말일까요? 온 우주에 종말론적으로, 그리고 다음 세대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지금 현재에도 찬양, 미래에도 찬양, 함께 들어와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자, 이런 고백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시편 20편에서 다윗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대적들에게 둘러싸인 채 하나님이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숨어버리신 것 같아요. 그리고 죽음의 공포를 경험하는 그런 위기에 빠져 있어요. 여러분, 이 장면이 예수님이 고통당하는 그 장면을 우리가 지금 상상하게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십자가에서 시편 22편을 읊조리면서 자신을 이 장면하고 동일시했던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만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은 이 시편 22편을 묵상하면서 가장 고통스러운 수난의 길을 묵묵히 감당하시고 결국은 부활의 승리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는 이걸 이렇게 표현합니다. 히브리서 5장 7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히브리서 5장 7절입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할 이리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아버지 하나님을 본 거죠. 심한 통곡에서 눈물의 간구와 기도로 소원을 올렸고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거죠. 다윗은 이 시를 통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신앙이란 인생의 가장 힘든 순간이나 하나님으로부터 철저하게 버림받은 것 같은 순간에도, 하나님이 숨어버리신 것 같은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부재 속에서도 하나님이 현존하시다는 확신 앞에서 우리가 그 하나님, 내 앞에 계신 하나님을 믿고 나가는 것이죠. 우리는 이를 따라서 여러분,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숨어버리신 하나님 같은데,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인 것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신앙이라고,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사야 45장 15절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 부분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사야 45장 15절입니다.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절규하는데 숨어버린 것 같아요. 외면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철저히 외면당하는 것 같아요. 그런 순간이 있죠. 오늘 시편을 통해 다윗이 우리에게 그 상황을 적나라하게 내려줍니다. 사실 다윗의 고통은 시적인 표현이고 다윗이 주님이 당한 십자가의 고난을 경험한 건 아니겠죠. 시적인 표현이고 비유적인 표현이지만 주님은 그것을 실제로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자, 다윗의 고난에, 다윗의 부르짖음에, 다윗의 기도에 외면하시고 침묵하시고 듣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다윗은 너무 힘들었는데, 고통스러웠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메시아를 통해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시적인 표현이죠. 오늘 여러분 이 시편 22편을 보면서 우리는 이렇게 다윗의 고통을 우리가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고난이 너무 심하여 하나님이 자신을 버리셨나 의심이 될 정도라는 것이에요. 1절이에요, 1절. 여러분 1절을 한번 같이 한번 보십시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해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안타까운 상황이죠.
내 고난이 너무 심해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그런 의심이 들 정도로 나의 하나님은 너무 멀리 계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침묵하세요. 2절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부르짖었어요. 주님 앞에 나아갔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침묵해요. 여러분, 믿음의 여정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우리 인생의 많은 고난과 위기도 경험하지만 성도의 가장 큰 고난은 뭘까요? 아픔은 뭘까요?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외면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침묵해요. 나는 너무 다급한데, 나는 너무 절망적인데, 지금 당장 내 손을 잡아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을 경험할 때처럼 어려운 캄캄한 밤이 어디 있겠어요? 믿음의 여정에서. 그리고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소문이 났는데 내가 당하는 시련 때문에, 고난 때문에 사람들이 조롱해요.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며, 네가 하나님을 믿는다며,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신다며 계속 조롱하는 거예요. 비웃어요. 내가 당하는 시련 때문에, 어려움 때문에, 고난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울까 두려운데 조롱해요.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그렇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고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고 사람들의 조롱거리와 비웃음거리가 되어버리는 그 현장에서 여러분, 신앙이란, 믿음이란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오신, 주의 영이 내 안에 머문 사람이에요. 거듭난 사람, 우리 안에 성령이 머문 사람이, 우리 안에 성령이 오신 사람들은, 성령이 우리 안에 머물지 않은 사람들은 조롱 속에, 비웃음 속에, 작은 시련에서 믿음을 쉽게 포기해버려요. 그러나 거듭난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믿음의 백성들은 그 고난 가운데 더 무릎을 꿇어요. 더 십자가를 향하여, 더 주님을 불러요. 더 찬송하는 거예요. 주님을 찬송해요. 떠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역사 이래로 얼마나 많은 세력들이 교회를 없애려고, 신앙인을 없애버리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몰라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선교사들의, 여러분, 이 비밀이 보고가 크게 언론에 보도가 안 됩니다만은 그 보고서에 보면 여러분, 우리 시대에 작년에 21세기에 지구상에서 예수 믿는 믿음 때문에 순교를 당한 사람이 2만 명이 넘습니다.
그게 현장이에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죽음을 각오하고 나는 예수 믿는다고 고백하면서 생명의 위협 앞에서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아. 왜? 그들은 거듭난 주의 영이 그 안에 임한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내 뜻대로 안 될 때, 예수 믿는다고 다 내 뜻대로 되는 거 아니잖아요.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용기를 갖고 믿음으로 내게 주어진 인생을 증명을 해보는 거예요. 포기하는 게 아니에요. 회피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해요. 하나님 내게 용기를 주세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상황은 내가 감당하기 어려워요. 내 뜻대로 안 되지만 하나님 내가 포기할 수 없잖아요. 내게 용기를 주세요. 내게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그것이 믿음이라고. 시편 22편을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지나온 모든 여정 속에서 내 뜻대로 된 게 많습니까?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많습니까? 저는 제 인생에서 내 뜻대로 안 된 게 훨씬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믿음이 주어졌어요. 믿음이 주어졌어요. 용기를 가지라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구하라고. 나의 부족함을 알게, 나의 연약함을 알게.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지금 내가 당하는 알 수 없는 아픔과 시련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다윗에게 주신 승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